전화번호 뒷자리 어떻게 되세요? 칠구팔 뒷자리 인원 서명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
오늘은 저희가 남양주에 여행을 왔어요. 여름맞이 물놀이를 왔습니다. 지금 실내 서핑을 하려고 하는데 일단 여기서 게스트하우스 일 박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서핑을 하러 한번 가볼게요. 체크인 먼저 하러 가자. 일단은 저희가 지금 체크인을 하려고 하는데 여기 이 건물이거든요. 바로 강이 보여가지고 좋은 것 같아요. 여기는 일단은 그 빠지도 할 수 있고 서핑도 할 수 있는데 실내 서핑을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오늘은 서핑을 한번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. 근데 서핑도 하고 여기 수영장이 있는데 수영장에서도 이렇게 놀 수가 있게 되어 있어요. 그런 그 미끄럼틀도 있거든요. 이거 이따가 한번 탈 수 있으면 타보자.
음, 그래, 그러자.
아쿠아삭스가 필수 착용이래. 지금 게스트하우스로 왔는데 여기 방이 이렇게 다 칸으로 나뉘어져 있어가지고 사용하기 진짜 편할 것 같아요. 커튼이 딱 있어가지고 딱 프라이빗하게 지낼 수 있을 것 같은데? 여기 체크인을 하면은 수건을 하나씩 주고 여기 방 배정을 해줍니다. 화장실은 저쪽 바깥에 있거든요. 근데 공용이라 가지고 사람 없을 때 빨리 씻어야 될 것 같아요. 어쨌든 이제 옷을 갈아입고 서핑을 하러 가보겠습니다. 여기가 핑하우스인데 강 쪽으로 가면은 빠지 놀이기구들이 있고 여기 핑하우스 바로 앞에 보면은 실내 서핑장이 있거든요. 여기가 아마 서핑장인 것 같아요. 가보자.
그래, 가보자.
여기 딱 물소리가 나, 밖에서부터.
아, 그러네.
여기다. 여기야.
어, 여기네.
재밌겠다 뭔가.
재밌겠네.
핑 게스트하우스라는 곳에서 게스트하우스를 예약을 하고 왔거든요. 근데 옆쪽에 보니까 글램핑장이 있어요. 여기가 훨씬 좋은 것 같아요.
여기가 훨씬 좋네.
어, 글램핑장이 너무 쉬기 좋게 되어 있고 가족 단위 오면은 놀기도 좋겠어. 바로 앞에 막 강도 있어가지고 여기가 보니까 저기 글램핑장도 있고 여기 카라반도 있고 개인 장비 가져와가지고 할 수 있는 캠핑장도 따로 있다. 저기로 조금만 더 가면 빠지 있어요. 저희가 아까 전에 실내 서핑 하려고 갔었는데 다섯 시부터 한다 그래가지고 이게 정각마다 시작을 한대요. 지금 시간 때우러 돌아다니는 중입니다. 이제 한 삼십 분 남았어, 그치?
그러네.
일로 가면 되는 것 같은데. 와, 대박이다. 근데 여기 빠지 타는 데 봤는데 줄이 하나도 없어.
원하는 거 마음대로 사겠네.
어, 여기 줄도 안 기다리고 그냥 막 타겠어. 여기는 이렇게 수영을 할 수 있는 곳인데 이게 엄청 큰 미끄럼틀이 있어요.
여기 오면은 이런 거를 하나 받을 수 있어요. 한 도마당 두 명이서 먹을 수 있는데 다 먹으면은 저기서 리필을 해주는 것 같아요. 여기는 이게 셀프바인데 모자른 거 퍼서 가져가는 것 같아요. 무제한이라서 요거 먹고 또 먹고 하면 될 것 같아요. 저기에서 먹으면 됩니다.